안녕하세요, 몰빵입니다. 오늘도 종목수가 꽤 많네요. 1, 2, 3, 4, 5, 6, 7. 오늘도 7종목이고요. 위에 거부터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미래아이엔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그제도 말씀드렸죠. 어제 그제 어젠가? 예. 보시면은 어제부터 계속 모았어요. 예, 계속 모았고 모았고 여기서도 계속 모았고요. 빠질 때마다 오늘도 샀고요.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지금 본전 오긴 했어요. 본전 오긴 했고, 이건 어쨌든 재료 보고 지금 모아가는 종목이라서 좀 시장 봐가면서, 예, 흐름 봐가면서 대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MK전자가 반도체 관련주인데 오늘 AI반도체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좀 많이 흥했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상따 개념으로 들어간 건데, 여기서 들어갔다가 상 찍자마자 바로 풀렸고 계속 음봉 꽂혀가지고 여기서 전량 손절했습니다. 했다가 여기 상한가에서 다시 걸고 상 풀릴 때 체결됐다가 밑에서 더 샀다가 또 결국엔 전량 손절. 좀 안 좋았어요. 네, 안 좋았고 그래서 1% 손실이고요. 좀 큰 손실이 이제 윈팩 같은 경우는 이것도 아침에 상따로 들어갔다가 상한가에서 매수했고요. 밑에 완전 내리 꽂길래 전량 매도했습니다. 전량 매도 한 상태에서 상한가 가길래 또 들어갔어요. 또 들어갔고 여기서 밑으로 빠졌을 때 상 닫았다가 풀렸을 때 좀 더 샀습니다. 더 샀다가 전량 손절했어요. 바로 안 닫아줘가지고 이거 계속 횡보하거나 더 빠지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전량 손절했습니다. 결국에는 장막판에 이렇게 상한가 닫긴 했어요. 닫긴 했는데 뭐 이렇게 아쉽진 않습니다. 어차피 제가 이 구간을 버티지 못했을 거라서, 예, 그리고 제가 이걸 버티는 매매도 아니고 뭐 잘 대응한 건 아니지만 열심히 대응했다. 예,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위메이드맥스. 위메이드맥스 같은 경우 시초가로 들어갔던 거고요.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내리 꽂혀서 그냥 전량 손절했습니다. 전량 손절했고, 시간외에서 상한가 갔던 종목인가 그럴 거예요. 시간에서 좀 많이 올랐었는데 좀 슈팅 좀 줄 줄 알았는데 아쉽네요. 예. 그래서 1.2% 손실이고요. 그 다음 이제 파인테크닉스. 파인테크닉스는 오, 뭐지? <laughs> <laughs> 예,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거의 장 막판쯤이었는데요. 2시 넘었을 거예요. 시간 한번 볼게요. 2시 47분이네요. 그래서 상따로 들어갔던 거예요. 상따로 들어갔던 거고 빠질 때 조금씩 더 매수를 했고요. 여기서 거의 전량 다 팔았네요. 예, 전량 손절했고, 전량 손절한 상태에서 또 상따로 접근했다가 그냥 전부 다 팔고 나왔습니다. 여기서는 손실 안 여기선 손실 안 보긴 했어요. 안 보긴 했는데 어쨌든 여기서 손실을 봤으니까 좀 아쉽습니다. 아무래도 오전에 잡은 종목이 상따로 잡은 종목이 없으니까 계속 마음이 조급해서 오후에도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데, 원래 가장 깔끔한 거는 제가 종목수, 매매 종목수 진짜 두세 종목밖에 없는 날 보면은 오전에 그냥 상한가 가는 거 한두 개 정도 잡아놓고 오후에 그냥 매매 안 하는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이제 제대로 잡아놓은 종목이 없으니까 계속 불안해서 계속 매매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 수익 내보려고. 이런 거는 앞으로 좀 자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엑셈 같은 경우도 시초가 매매고요. 시초가에서 들어가서 슈팅 이쁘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되게 잘 먹었네요. 제가 봐도 잘 먹었네. <laughs> 예, 운이 좀 좋았고요. 이렇게 잘 먹고 나왔고 1.6% 수익. 그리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어제 상따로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어제 상따로 이렇게 접근을 했고요. 오늘 갭 떴을 때 분할 매도하면서 수익 최대한 챙겨줬습니다. 이걸 잘 했는데 이거 다른 걸로 다 까먹어가지고 결국에는 오늘은 손실입니다. 예, 이렇게 됐고, 내일 한번 정신 차려서 오전에 좀 집중해가지고 매매 잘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